울산공업센터의 제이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사업의 하나로 아시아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공업단지가 기공됐습니다. 기공식에 참석한 박정희 대통령은 최근 북한 괴뢰가 우리의 경제건설을 방해하기 위해 발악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고,
우리는 앞으로 이 북한 공산 집단과 치열한 투쟁을 하면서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경제 건설을 조금도 속도를 늦추지 않고 그대로 밀고 나가야 하겠습니다. 즉, 싸우면서 건설을 하고 건설을 하면서 싸워나가야 되겠다. 일면 투쟁, 일면 건설, 이러한 확고한 결의와 우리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곳에 석유화학공업단지가 준공되면 납사 분해 공장과 그 계열 공장 열두 개가 세워지게 되는데 납사를 이용한 합성수지 등 각종 원료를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석유로부터 분리돼 나오는 납사는 화학약품의 원료와 계열 공장 제품의 원료를 제공하게 되는데 우리가 늘 사용하는 의류에서부터 생활 필수품이나 각종 건축자재에 이르기까지 유용하게 이용됩니다. 이와 같은 석유화학공업은 선진국만이 개척할 수 있는 것으로 연간 약 칠천만 달러의 외화를 절약하게 될 것인데 천구백칠십 년 삼월 말까지 준공됩니다. 서울역 맞은편 언덕에 종합교통센터가 기공되었습니다. 사천여 평의 대지 위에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일 층으로 세워질 이 교통센터에는 교통부를 비롯해서 철도청, 대한통운, 해운공사, 항공공사 그리고 관광공사 등이 들었으며 관광호텔까지 마련될 것입니다. 이 교통센터는 천구백칠십 년에 준공됩니다.